지금 세계 각국은 대표를 맡고 있는 이종배.
우리 현대기아차가 수소차를 아주 잘 만들고 있습니다. 모든 것을 다 수소로 할 수는 없겠습니다만 특히 상용이나 원거리를 가거나 선박이나 여러 영역에서 수소가 실제로 전기가 할 수 없는 일을 해내야 되는 숙제를 안고 있습니다.
어떻게 이제 경제적으로 만드냐 그 부분에 집중하기 위해서 수전해 쪽을 좀 보고 있습니다. 기존에 있는 연료전지 기술을 역으로 이용하면 될 수 있는 부분이어서 사실 그런 부분이 이제 다른 회사들보다는 원가 경쟁력 측면에서도 훨씬 유리한 부분이 있습니다.